여러분, 충치가 어디에 생기냐에 따라 치료의 방법과 난이도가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치과 의사들이 가장 싫어하고 환자에게도 아주 아주 위협적인 충치에 대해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치과의사 문승환이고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충치 같은 경우에는 어느 부위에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깊이에 생기는지에 따라서 치료 방향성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앞니 같은 경우에는 잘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관리도 쉽고 치과 의사가 발견하기도 쉽고 그렇기 때문에 치료하기도 쉽습니다. 반면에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있기 때문에 진단을 하기에도 어렵고 실제로 치료가 들어갔을 때에도 치료도 조금 어렵고 그런 다른 점이 있습니다. 흔히 인접면 충치라고 하는데요. 치아와 치아 사이에 충치가 생긴 경우에 양옆으로 퍼질 수도 있고 치료하기에 접근 측면에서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인접면 충치의 치료가 어려운 데에는 세 가지 정도 이유를 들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진단의 어려움입니다. 눈으로 관찰하기 쉽거나 엑스레이 상에서 잘 보이는 경우에는 비교적 진단이 원활하게 될 수 있는데요. 엑스레이로 찍는다고 하더라도 치아가 오밀조밀하게 겹쳐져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진단이 조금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구 접근의 어려움입니다. 기구가 굉장히 미세한 틈을 들어가 줘야 되는데 치아 사이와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기가 어려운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각도 또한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시야 확보의 어려움인데요. 진단과 기구 사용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기는 한데 일단은 치과 의사가 시야 확보가 제일 잘 돼야 수술이든 치료든 원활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데 직접적인 시야 확보는 되지 않는 부위이고 치과에서 사용하는 이제 거울을 사용해서 보게 되는데 거울을 사용한 시야 확보에도 어려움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인접면 충치의 특징으로는 확산성이 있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는데요. 확산성이 있다라는 건 옆으로 번져갈 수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충치는 세균성 질환이기 때문에 접촉되어 있는 면이 있으면 그 옆으로 번져갈 수 있는데요. 그런 원리에 의해서 한 군데에 충치가 생기면 양옆에 충치가 같이 생겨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할 수 있죠. 인접면 충치가 굉장히 어려운 충치인 것은 분명합니다만 치료는 가능합니다. 진단 측면에서는 이제 광학적인 센서를 가진 카메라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진단을 하는데 조금 도움을 받기도 하고요. 그리고 치료를 할 때는 어떻게 보면 옆부분이 같이 터져 있는 형태로 충치 제거를 하게 되는데 특수한 매트릭스 기구 같은 것들을 사용해서 충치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시야 확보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많은 경험과 노하우로 좀 극복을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인접면 충치가 다 쉽지는 않지만요. 최근에 거의 모든 치아 인접면에 다 충치가 있으신 환자분도 계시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인접면도 인접면인데 잇몸 아래쪽으로도 같이 내려가 있어서 복합적으로 좀 조건이 좋지 않아서 치료를 하는데 굉장히 좀 어려웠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결국 잘 해내셨나요?
당연히 잘 해냈죠. <laughs> 그렇죠. 인접면 충치 같은 경우에는 본인 스스로 발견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치과 의사가 맨눈으로 봐도 발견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엑스레이 촬영이 필수적이거든요. 그래서 스케일링 하러 오셨거나 구강검진을 하러 오셨을 때 엑스레이를 꼭 같이 촬영을 해서 검진을 해야 인접면 충치를 놓치지 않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엑스레이는 그럼 얼마에 한 번씩?
저는 육 개월에 한 번 정도씩 엑스레이 촬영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너무 비싸요.
여, 네?
너무 비싸요.
여기서도 팁이 있어요. 국가 구강검진을 할 때 또는 직장인 구강검진을 할 때 엑스레이를 같이 촬영을 해서 하게 되면 그날 구강검진만 하고 다음에 와서 엑스레이를 촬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초기 충치 같은 경우에 바로 치료를 하지 않고 조금 지켜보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그것을 진단을 할 때 탐침이란 걸 해봅니다. 치아를 표면을 긁어보고 다른 임상 증상들이 있는지도 확인을 해보고 그걸 토대로 이것을 지켜볼 것인지 바로 치료할 것인지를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인접면 충치 같은 경우에는 기구 접근이 어렵기 때문에 제대로 긁어보거나 이제 긁혀져 나오는 충치가 활동성이 있는지를 평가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접면 충치가 있는 것으로 엑스레이상에서 확인이 된다고 하면은 되도록이면 바로 충치를 치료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인접면 충치 같은 경우에는 치아와 사이와 사이에 생기는 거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굉장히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칫솔모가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치실 같은 거를 사용을 해서 그 사이를 깨끗하게 닦아주지 않으면 관리가 굉장히 되게 어려운 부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인접면 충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인접면 충치가 생기게 되면 환자분들도 힘들고 저희도 치료하기가 힘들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이 많습니다. 인접면 충치 생기지 않게 치실, 치간 칫솔 잘 사용해 주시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상 치과의사 문승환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